5, 4, 3, 2, 1.
전설 썼고요.
같이 맞습니다.
전설 5초입니다. 4, 3, 2, 1 끝났고요. 스베님
혼자 맞습니다.
돌격 옵니다. 다나님 돌격.
다나님.
렉이 제대로 해야 돼요.
2조 같이 맞으세요. 오케이. 온디 쪽 감옥.
이동. 원거리 쪽 이동. 돌격. 렉이 계속
이번에 같이 맞으세요. 1조.
칼도 10프렘 나.
네?
이상한데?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 5주 나가주세요.
엄청, 엄청 심한 계시네.
다시 돌아왔어. 이상.
야동 같이 틀지 마세요.
야옹이 동영상. <laughs>
이동.
야, 우리,
역삼 쪽으로 오세요. 역삼.
네.
3.
힐바닥 위에 갈게요.
위치 맞추세요. 통솔 1초 전. 통솔 났어요. 홀들 중심 올라왔고요. 극딜 빨리 10초 안에. 10초 안에. 나날이 나가세요. 푸님, 에버님 빨리 나가요.
마나리 푸님, 에버님.
틱만. 통솔 잡혔고요. 차단 잘해주시고. 차단 조금 늦게 끊어요. 한 반쯤 지나갔을 때 끊어요. 빨리 끊어지네. 망치시고요. 대재앙 옵니다. 대재앙.
첫 번째 대재앙 생존기 올려주세요.
바닥 밟지 마세요. 바닥. 또 쫄 나왔고요. 네임드만 딜할게요. 저 안 가도.
통솔자 나왔습니다.
통솔자. 통솔 빨리 잡아요. 통솔. 통솔, 통솔. 반지 썼어요.
아이님, 에이다님.
마날이 나가시고 저도 나갈게요.
네.
통솔 잡혔네요.
또
쫄 잡아요. 쫄. 대재앙.
두 번째 대재앙이요.
경계 하나 들어갔죠.
좀 이따 이동할 겁니다.
이제
건네님, 에버님한테 매생기 하나 넣어주세요.
바닥 3개 깔았습니다.
잡으시고요.
아, 건네님이 쓰셨구나. 에어님이 에버님한테 좀 넣어주세요. 경계.
바뀌었어요. 위치 이동. 위치 이동. 공대 바꿀게요. 별로 오세요. 별로. 별로 오세요. 별로. 공대 별로 오세요. 공대 별로. 마나리 좀 힐 범위로 들어오세요. 마나리. 주시된 분들 잘 집어넣어주세요.
통솔자 나왔습니다.
3번. 통솔. 마나리 나가세요. 후이님, 캐검님 빨리 나가요. 오이 뭐야, 나 죽을 뻔했지. 쫄 잡으세요. 쫄. 통솔 잡고. 통솔 잡고 일단. 통솔 먼저 잡으시고요.
통솔 잡아있습니다.
쫄 잡으세요. 쫄. 오지마. 마나리 분들 힐 대상, 힐 사거리, 예, 됐어요. 새우 나옵니다. 준비하시고요. 새우 나왔네요. 예, 새우.
3번 대재앙 와요.
아까 3번 쓰지 않았어요?
2번에 3번. 아, 2번?
이 1번이에요. 1번이에요. 아까 전에 3번 불렀네.
군요.
대재앙 1번입니다.
제가 못 봤네.
조금 많이 뺐네. 통솔. 통솔, 통솔. 공대 힐업.
두 번 남았습니다. 극딜하셔도 돼요, 2번.
마나리, 푸님. 아, 또 걸렸네.
아, 끝났습니다.
네, 됐어요. 일단 이것부터 잡고 머리 돌리시고, 머리는. 탱커
보스 돌립니다. 골렘 머리 돌립니다.
머리 돌려.
같이 맞아야 됩니다.
1조 들어가, 1조 들어가세요, 1조. 자, 일단 쫄부터 빨리 잡아요, 다른 분들.
예, 끝났습니다.
마제님, 푸이님한테 외생기 하나 주세요.
자, 쫄 빨리 잡으세요.
혼자 맞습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없으신가? 일단.
메인딜. 울림. 네, 두 번째죠. 자, 돌격 옵니다. 돌격. 돌격 잘 나가세요. 쫄 맞아 정리하세요. 어둠 소환사 저것도. 돌격 피하시고, 피하세요.
자,
돌격.
바닥 피하세요.
도발이요.
바닥 피하세요.
도발, 같이 맞습니다.
돌격 개풀 좀 깔아주세요. 탱커 위치 이동하세요. 아, 탱커가 아니라 네, 공대 위치 이동하세요. 지금 제가 위치 밖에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이 좀 따라가세요. 에어님 조심. 보주 제 쪽으로 오네요. 감옥 피하세요. 감옥 원거리 쪽. 아, 근거리.
혼자 맞습니다.
누구죠?
조심하세요.
감옥 조심.
죄송합니다.
6판도 1분 더, 1분 버텨야 돼.
네, 네. 지금 두 분밖에 안 남아서.
네.
네.
도발합니다.
또 10프레임 나오지. 왜 이러지 갑자기.
<laughs>
제접함 해야 돼.
1조, 네.
같이 맞습니다. 한 분만 맞았어요.
집중.
혼자 맞습니다.
30초 버텨야 돼요.
오, 됐다.
여섯 번째 옵니다. 그냥 혼자 맞는 거죠. 이거 뭐야?
오, 탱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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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전부.
아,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저거 들었어. 보충.
저기 빠진 버프
이거 도발하셔야 돼요.
피하시고요.
2조 들어가세요.
도발하셔야 돼요.
2조 들어가셔야 돼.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주세요.
같이 맞습니다.
저기 감옥 누가 걸렸네? 원거리 쪽. 이게 누구예요 도대체? 감옥, 감옥, 감옥.
혼자 맞습니다.
빨리 깨져 이거. 됐어, 깨. 됐어.
아이고, 먹을로 맞네.
지금 마나리 다 끝났네요.
그냥 맞아도
여덟 번째. 버프 좀 확인해 주시고. 됐어, 끝났네. 35. 이번에 하면 끝나요. 집중.
예.
위치가 1번 세포 주세요. 위치 확인. 어디냐? 아, 반대쪽으로 넘어야 돼요. 반대쪽으로.
역사 쪽 봐야 되네요.
역삼, 역삼.
역산 본진이죠.
탱커는 저쪽으로 가요. 탱커는 안으로 들어가요. 탱커는 안으로 들어가요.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그 안쪽, 쪽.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거기까지, 거기 됐어요. 거기 있어요, 그냥. 중앙으로, 중앙으로 돼, 중앙.
갑니다.
좀 너무 멀다. 중앙으로, 중앙으로. 탱커 중앙으로.
아, 탱커 중앙으로요.
탱커 중앙으로, 탱커 중앙으로. 통솔자.
현재 통솔자 위치.
자, 빠지는 거 막으세요. 탱커 중앙으로, 중앙으로.
마나리 빠지세요.
아니, 저거 지금 뭐, 안 와요.
바닥을 보라고요. 바닥을. 바닥 어디 있는지. 바닥에 일직선, 탱커가. 쫄 잡으세요. 쫄 가까우니까 쫄 잡으세요. 쫄.
예, 잡혔습니다.
미카님 저 힐 좀 줘. 저 걸렸네. 이거 섬 뜨던 거 걸렸다.
돌아가.
1번, 1번, 2번이죠, 이거. 대장.
지금 본진 거기죠.
그랬나요?
<clears throat>
못 썼는데.
자, 시선 쫄 잡으세요. 쫄 잡으세요.
2번 거의 생존기 안 돌아갔거든요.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20% 남았는데 이제 깝니다.
다음번 대재앙 저기 2번 쓰세요. 다음번 대재앙 오면.
네.
이번 쪽까지 잡고 깔게요.
예. 이제 쫄 안 잡습니다. 네임드만 딜.
예.
쫄 안 잡습니다. 네임드 통솔 잡으세요. 통솔. 통솔은 잡으시고. 까칠님, 우리 통솔도 붙여, 지금 중앙 말고 나가세요.
뿌이님 빠지시고 스베님 빠지세요.
스베님, 뿌이님 빨리 나가요. 통솔 빨리 죽여.
자,
통솔. 마세 죽기 전에.
스베님 너무 멀리 나가신 것 같은데.
두 번 남았습니다.
빨리 빨리 됐어요. 자, 네임드 극딜.
잡았고
스베님 살짝 겹쳐도 돼요.
대재앙 2번.
마나리끼리.
2번.
충분하시, 네. 충분합니다. 이 정도.
극딜. 소크만 딜, 소크만. 자, 반지 썼어요. 거리.
마법 해제해주세요.
극딜 차단 잘해주시고 무조건 차단해야 돼요. 오케이, 됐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충분하네요.
아, 좋았다. 짠! 아유, 골드다. <laughs>
<laughs> 네,
와.
오, 나왔다.
템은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다.
장신구 나왔네요. 네.